시온성가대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인데요. 일본의 구로야나가라는 그 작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토토 시리즈라는 책을 많이 썼습니다. 많이 써서 이 토토 시리즈가 굉장히 그 베스트셀러가 됐는데 그 토토 시리즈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그곳에 적혀 있습니다. 이 토토 시리즈 중에 진정한 행복이라는 그 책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 중남미에 있는 이 독재 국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중남미에 있는 독재 국가들은 국민의 80%에 이르는 그 실업률, 그리고 부모가 아이를 키울 능력이 없어서 아이들이 집을 나가거나 또 자기 마음대로 밖에서 살아가는 것을 그냥 나라에서도 방치하는, 나라나 부모는 물론이고요, 방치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어른도 일이 없는데 아이들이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런데 많은 어린 소녀들이 이제 12살, 13살 이런 아이들이 대부분 매춘을 한다는 거죠. 매춘을 하는 이 소녀들의 70%가 에이즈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거를 취재하러 구로야나가 갔을 때 어린 소녀가 이 구로야나에게 매춘을 할 것을 말합니다. 자기를 매춘해라, 날 사라. 그래서 얼마냐고 물었더니 제가 일본 돈을 잘 모르겠는데 42엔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42엔으로 이 가족들을, 이 어린 소녀가 부양하는데 구로야나가 물어보죠. 에이즈 걸리는 게 무섭지 않냐고 물어보니까 이 어린 소녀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에이즈 걸리면 몇 년 동안 살 수 있는데 지금 우리는 집이 가난해서 당장 내일 먹을 게 없습니다. 몇 년 동안 에이즈 걸려도 앞으로 5년, 3년, 1년 이렇게 살 수 있지만 지금 이걸 하지 않으면 우리는 당장 내일 먹을 게 없다. 이런 말을 하죠.
이렇게 그 가난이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어떤 일들로 인해서 이 지구상에 있는 87%의 아이들이 이렇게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토토 시리즈에 보면. 그래서 이 구로야나가 하는 말이 나머지 13%의 어린이들이 중에 속해 있는 것이 일본의 어린이들이다. 너무 우리가 감사해야 한다. 이런 그 내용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피부로 우리가 늘 느낄 수 있어야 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8장 말씀에 보면 어른들의 그러한 그 죄로 인한 재앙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그 원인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1절에 보면 제자들이, 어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누가 크냐 이것을 서로 다투고 그 시시비비를 가리고 있습니다. 누가 더 큰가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 그 18장 1절부터 이렇게 말씀 보면 천국에서는 누가 크냐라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의 가치, 이것을 이야기하면서 어린아이와 같아지지 않으면, 즉 어린아이들과 어울리는 사람이 되지 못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와 같아져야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마음들, 우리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들, 이 마음들이 아니면 우리는 굉장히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위선도 없고 내가 내일 일을 염려하거나 내가 남들보다 더 우위에 서려고 많은 것을 끌어안거나 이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과 같은 마음이 있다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남들보다 더 가지려 하고 남들에게 더 군림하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남들을 핍박하게 되고 거짓하게 되고 이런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 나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장 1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제자들이 시장에 나간 것도 아니고 제자들이 어떤 공의회에, 그러니까 오늘로 치면 무슨 국회나 이런 정치판에 나간 것도 아니고 예수님께 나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새 말로 하면 교회에 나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이 국회에 나갔다고 하면 그 사람은 정치적인 일을 그 뜻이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시장에 나갔다고 하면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장에 나간 것이죠. 우리가 집에서 키운 야채나 채소를 가지고 시장에 나갔다. 그러면 그 사람이 시장에 나가서 적선하려고 야채나 채소를 들고 시장에 나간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팔아서 돈을 가지려고 시장에 나간 것이죠. 어떤 사람이 국회에 나갔다는 것은 국회에 나가서 봉사활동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이 학교에 갔다는 것은 배우기 위해서 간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 이 말은 요즘 말로 말하면 교회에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 사람들의 입에서는 당연히 천국이라는 말이 튀어나오기 마련입니다. 교회에 나갔으니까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땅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고 사는 것, 이것이 맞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신론자들이 교회를 나오는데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교회 나오세요 라고 말했을 때 어떤 말들을 합니까? 아, 나는 술 때문에 교회를 못 가겠다. 나는 내가 담배를 펴서 교회를 못 가겠다. 나는 노름을 하기 때문에 못 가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나는 주일이 되면 등산을 가야 되기 때문에 못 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일을 해야 되는데 교회에 가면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갈등이 생기는 거죠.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내가 그동안의 삶을 바꾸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가 교회 나가기 전에는 이렇게 살았는데 교회를 나가고 나면 다른 방식으로 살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말은 그런 겁니다. 교회에 나왔다는 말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의 입에서 천국이라는 말이 튀어나온 겁니다. 예수님에게 나와서 제자들이 물어보는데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하늘나라를 꿈꾸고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의 그러한 물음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제자들의 관심이, 궁극적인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교회 나오는 걸 꺼려요. 내가 세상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에서 내가 일요일이 되면 그냥 이렇게 뭐 TV를 본다든지 뭐 산에 간다든지 여행을 간다든지 뭐 이랬는데 예수를 믿으면 이제 여행을 가거나 뭐 등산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포기하고 그 시간에 교회를 와야 되는 거예요. 삶을 바꿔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삶을 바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삶을 바꿔야 되는데 A에서 B로 바꿔야 되는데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내 삶을 바꿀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 대신 뭐가 있습니까? 내 기존의 삶에 하나를 더 얻는 거예요. 얻는다. 더해지는 겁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삶을 버리고 다른 삶을 택하는 것이 교회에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는 채로 하나를 더 거기다 얹는 게 교회를 다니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교회를 다닙니다. 내가 더 건강하기 위해서 교회를 다닙니다. 내가 더 표를 얻기 위해서 교회를 다닙니다. 내가 더 갖기 위해서 교회를 다닙니다. 기존의 삶을 바꿀 필요가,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기존의 삶을 바꿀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를 더 얹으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한심한 일입니까? 제자들이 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천국이라는 그것을 생각해서 천국에서는 누가 큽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사실 제자들의 최종적인 관심은 천국이 아니라 누가 큰가? 이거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 위해서 이 몸이 교회를 나왔는데, 하나님 나라를 알기 위해서 예수 앞에 나왔는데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여전히 땅의 것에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모순된 일입니까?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처음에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신앙생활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어렴풋이 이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 삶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것을 거부하는 겁니다. 내 삶을 바꾸기 싫기 때문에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도 그것을 알고 있는데 예수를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내 삶을 바뀌어 가는 것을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내 삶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하나를 더 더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 이것이 얼마나 모순된 일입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나왔을 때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이 물음의 그 포인트는 천국에서가 아니라 누가 큽니까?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하늘을 바라본다고 하지만 정작 땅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그 교묘한 말과 그들의 마음이 달랐어요. 예수님 앞에 나왔으니까 천국이라는 말을 끄집어내긴 했지만 그들이 진짜 속마음과 그 물음은 다른 겁니다. 이것이 어른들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어른들의 마음입니다. 어른들의 마음으로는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어요. 입으로는 천국을 이야기하지만 마음에는 이 땅에서 누가 큰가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 9장 46절 이하에 보면 이 대목이 똑같이 나오는데 누가복음의 저자는 이 제자들의 질문에서 천국이라는 말을 아예 빼버립니다. 천국에서 누가 큽니까? 라는 그 말에서 천국을 아예 빼버리고 누가 큽니까? 이것만 그냥 이 제자들의 물음에 기록을 합니다. 너희들이 하는 말이 좀 역겹다는 거죠. 누가 크냐? 이 물음을 왜 천국에서 누가 크냐? 너희들의 원래 의도는 천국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누가 크냐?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서 구세주가 되고 권력자가 되는 거는 시간 문제인데 그렇게 되면 누가 더 큰 자리에 얻는가? 이게 너희들의 관심이 아닌가? 라고 그렇게 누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은 천국을 자기의 성공의 수단으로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삶에서 예수의 삶으로 전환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삶에서 도움이 되는 것, 하나를 더 얻는 것이죠.
그런 그 삶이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관심이 그렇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결단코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결단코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돌이켜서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서지 않으면, 내가 가고 있는 그 길에서 턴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 이런 이중적인 마음, 하나님 나라에 와서도 땅의 것을 생각하는 그런 이기적이고 이중적인 이러한 마음, 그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은 이중적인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마음이 아니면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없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의 가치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또 어린아이들의 가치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삶이 위대한 삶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누가 크냐라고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뭐라고 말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낮추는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천국에서 누가 크냐고 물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큰 사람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 사람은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것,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것, 이것이 진정 큰 사람입니다. 어린 아이에게 우리는 어른과 같아지기를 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천국에서 갈 수가 없고, 또 그렇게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잔치에 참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처음부터 높은 자리에 앉으려 하지 말고 자기 스스로 낮아지면 그는 높아질 것이다. 이것이 천국의 원칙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심지어는 낮아지는 것조차도 어른들은 내가 낮아지게 행동을 하면 내가 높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낮아지게 행동을 하는 것이죠.
어린이는 그렇지 않아요. 어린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그런 거예요. 어른들은 그렇게 이중적입니다. 낮아지는 행동을 하는데 낮아지는 행동을 하다 보면 내가 높아질 것이다 라면서 섬기는 일을 하는 거죠. 어린아이의 가치는 이런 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과 마찬가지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말씀은 주님이 보시기에 가장 존귀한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거짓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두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 그 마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는 말씀은 바로 그런 사람이 되라는 말입니다. 말과 행동이 같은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류 역사의 놀라운 천재 다빈치가 있죠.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 사람은 뭐 그림이면 그림, 발명이면 발명, 못하는 것이 없죠. 이 사람이 그린 그림 얼마나, 이 모나리자 얼마나 그 놀라운 평가를 받고 있습니까? 이 사람이 그 설계한 비행기, 잠수함 이런 것들 얼마나 그 현대에 있어서 놀라운 그러한 그 상상을 제공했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천재 다빈치조차도 어렸을 적에는 고아였고 따돌림을 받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빈치를 키웠던 할머니가 늘 다빈치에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할머니는 내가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는다. 숨을 거두던 날까지 그렇게 다빈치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연약한 내 자신을 남이 어떻게 보아주느냐가 중요합니다. 내가 연약하지만 내가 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내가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아주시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는 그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얼마나 권력이 있는지, 내가 얼마나 돈이 많은지, 이러한 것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를 보는 시선이 어떤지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어린 다빈치를 보는 할머니의 시선, 이것이 이 다빈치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인정해주면 내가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이죠. 부모가 자녀를 믿고 부모가 자녀를 격려하고 사랑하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자녀에게 여러분들이 신뢰를 주고 사랑을 주는 것과 자녀에게 몇천 불의 돈을 주는 것과 어떤 것이 더 이 자녀에게 도움이 되고 소중한 일이 되겠습니까? 초라한 아이도 미래를 믿고 존귀히 여기면 그는 영광스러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히 여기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믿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늘 내 자신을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작은 자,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작은 자도 업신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작은 자. 세상에 가진 것이 없지만 마음이 순결하고 하나님 앞에 흔들림이 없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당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나님을 항상 뵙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어린아이들과 같은 그 사람들을 지키는 천사들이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기 때문에 그들을 업신여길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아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그런 사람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순결한 사람을, 하나님은 당신에게 순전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을 받고 있다면 그 사람을 어떻게 업신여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도 대통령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죠. 권력의 구조가 어떻게 됩니까? 대통령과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가장 그 권력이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멸시할 수 있습니까? 아무리 무슨 국가의전서열 1위, 2위 이런 국무총리, 무슨 여당 대표, 야당 대표, 국회의장 이런다고 할지라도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하고 거리가 멀면 그 사람들은 아무리 서열이 몇 위라고 하더라도 남들에게 홀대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의 관심이 그들에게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업신여길 수 없는 것, 이런 것이죠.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늘 관심을 보이는 그 사람을 어떻게 업신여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 겸손한 사람, 낮아질 수밖에 없는, 내가 일부러 낮추는 것이 아니라 낮아질 수밖에 없는 작은 자들이, 그들을 하나님이 관심을 갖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또 천국에서 큰 사람이고 존귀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연약한 이들을, 어린아이들을, 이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존귀히 여기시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또 그들을 위해서 나의 사랑도 나의 노력도 힘도 그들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가 자라나는 어린아이들에게 또 우리가 우리의 정성도 보여주고 내 사랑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있는 어린아이들에게 이런 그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잘 자라나서 내가 키운 내 아이가 또 우리 교회에서 자란 우리 아이들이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에게 감사하고 또 선생님에게 감사하고 또 교인들에게 감사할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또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